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자, 과전류 계전기 회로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기구가 많이 늘어나게 되는데, 자, 처음에 여기 보이는 EOCR, Electrical Overcurrent Relay라고 해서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그러니까 전류가 과하게 되었을 때, 이 과라고 하는 것의 기준은 내가 세팅한 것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오엘이라고 하는 것은 오렌지색 램프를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흔히 이것은 옐로우, 그러니까 황색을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엠씨라고 하는 것은 magnetic contactor고요. 그 다음에 엘원, 엘투라고 하는 것은 각각 램프를 뜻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자, 주회로를 보게 되니까 엠씨가 동작하게 되면은 전동기가 회전하게 되는데, 자, 그 위에 이오씨알이 있게 되네요. 자, 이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이것은 과전류가 흐르는 것을 확인하는 장치입니다. 자, 그 상태에서 자, 이오씨알에 이렇게 X라고 표기되어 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이오씨알이라고 하는 것은 자동으로 동작하고 수동으로 복귀하기 때문에 자동 조작, 수동 복귀를 뜻하게 됩니다. 즉, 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만약에 과전류가 회로를 통과하게 되면은 그럼 접점은 탁 하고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가 공통이고 이쪽이 A 접점이죠. 자, 이런 상태에서 오엘이 점등되게 되는데 이것을 다시 원상태로 복구하기 위해서는 이오씨알의 리셋 버튼이라고 있는데 그 버튼을 눌러줘야 돼요. 그래야지 접점이 이렇게 탁 다시 제 상태로 돌아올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현장에서 이야기할 때 어떠한 과전류 상태가 되었을 때, 즉 트립 되었을 때 원상으로 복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충분하게 그 이유에 대해서 어, 확인을 하고, 그러니까 원인에 대해서 점검을 한 후에 리셋 버튼을 눌러서 회로를 원상 복구시켜야 한다. 사실은 뭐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동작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은 차단기를 올리게 되더라도 자, 엠씨의 상부까지만 전원이 통과하기 때문에 일단 이쪽은 동작하는 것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옆에를 쭉 살펴보게 되면은 이오씨알의 전원은 투입되게 되죠. 이오씨알의 본체의 전원이 투입되어야 과전류를 측정할 수 있는, 과전류가 흘렀을 때 동작할 수 있는 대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오씨알의 비접점은 쭉 전원을 통과하게 되고요. 여기는 건너갈 수 없고요. 이쪽도 건너갈 수 없고, 아, 여기는 건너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차단기 전원 투입하게 되면은 제일 먼저 엘투가 점등이 되게 됐네요. 자, 그 상태에서 피비원을 누르게 된다면은 엠씨는 어떻게 됩니까? 여자되게 되죠. 자, 그때 이거 무슨 접점이라고 했죠? 네 글자로? 네, 자기유지 접점입니다. 아, 엠씨는 자기유지 되어서 엘원도 점등하게 되고 엘투는 소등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이 엠씨 주접점 동작하게 되어서 모터는 기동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터는 잘 움직이게 있고, 자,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모터를 정지하고 싶을 때는 피비투를 눌러주는 것이죠. 그러면은 엠씨가 어떻게 됩니까? 엠씨가 소자되게 되고요. 엘원도 소등되게 되고, 자, 엘투는 다시 점등되게 되겠죠. 당연히 모터는 정지 상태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피비원을 누르면은 자, 이 모터를 운전하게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 피비투는 이 모터를 정지하게 되는 것이고, 운전 정지를 우리가 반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상적으로 이 회로가 운전되고 있을 때 만약에 과부하가 감지되었다면, 어떠한 이유에서 과부하가 감지되었다면 그때 접점은 자, 이 아래쪽으로 연결이 될 것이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오엘이 점등되겠죠. 물론 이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은 다 전원이 차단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엠씨, 엘원, 엘투 할 것 없이 모든 전원은 차단이 되고 오엘만 하나 켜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작업자는 이 램프의 점등 상황을 보고 아, 뭔가 회로가 이상이 있구나, 뭔가 잘못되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점검한 후에 원인에 대한 해결이 다 된다면은 가서 리셋 버튼을 눌러서 다시 접점을 원상복구시키고 우리가 모터를 기동정지를 재사용할 수 있게 되는 그런 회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과전류 계전기의 기본 회로가 되는 것입니다.